안녕하세요. 둔산더샤벨리프 1단지 상가로 들어가는 으뜸우동산의 박희사입니다 오늘은 둔산더샤벨리프 72B타입 조합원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2B타입의 경우에는 다른 단지와는 다르게 3단지에만 배치되어 있습니다. 304동, 305동에 2, 3 5 라인으로 정남향 구조로 배치되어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실이 B타입과 A타입의 차이라고 하면은 이쪽 부분을 체크하시면 되신데요. 욕실 쪽 부분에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거 빼고는 나머지는 거의 동일하다라고 체크를 하시면 될것 같네요. 현관에 펜트리가 있고, 침실 1, 2 해가지고, 침실 1에 붙박이장 있는 모습 체크하시고, 주방 쪽에 수납장 있는 모습 체크하시고, 거실과 안방 타워형으로 투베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과 실외기실 있는 모습 볼수 있으며 안방의 드레스룸, 화장대, 욕실 있는 모습 체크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부 모습은 영상으로 같이 보시겠습니다. You said the brains out Time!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은 둔산더샤 엘리프 72B 타입 조합원 내부를 살펴봤습니다. 참고로 해당 물건의 경우에는 304동 중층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72A 타입과 거의 차이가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72B 타입은 3단지에만 위치하므로 3단지 찾으시는 분들은 72B 타입을 고르시면 될것 같습니다. 분산더샵 엘리프, 매매, 전세, 월세, 많은 매물 보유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으뜸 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는 84A 타입으로 갖고 와보겠습니다. 으뜸 공인중개사무소의 박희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